Serratus anterior, anterior deltoid activation, 전거근과 전면 삼각근 활성화 운동. 케이블은 가장 하단에 위치하고 파워 그립을 고리에 걸고 손등이 전방을 향하게 그립을 잡고 골반 넓이로 다리를 벌려서 섭니다. 처음에는 전거근을 활성화시키는 운동인데 어깨를 살짝 골반 쪽으로 누르면서 손등을 앞으로 살짝 밀어냅니다. 삼십 도 정도만 올리면 됩니다. 다시 release. 천천히 어깨를 누르면서 손등을 앞으로, 겨드랑이 안쪽에서 조여지는 느낌을 가지면 됩니다. 다시 하나, 다시 놔주고, 다시 둘, 놔주고, 한 번 더, 셋, 놔주고. 자, 그 다음에 전면 삼각근 운동을 하는데 오른손을 들어 올릴 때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교차하듯이 그대로 들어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 둘, 들어. 어깨를 눌러서 멀리 뽑아내고, 다시 하나, 돌아오고, 한 번 더, 둘, 돌아오고, 한 번 더, 네, 전면 삼각근. 다시 돌아오고.